모두 잊고 따라와 yeah, yeah, yeah. 새빨간 정도의 내 맘이 조금씩 녹아버리고 있잖아.
일단 여러분들 건강이랑 여러분들 주변 분들, 가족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게 저는 이치방인 것 같으니까.
맞아요.
비 내일
이렇게 예, 정말 정말 이러지 마. 나도 약속해줘요.
만을 사랑해 만나게 됐어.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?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. 이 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 어.
아주머니하게 내 주머니지, 내 주머니에.
아니 무슨.
그래도 뭐 봐줄만 해요.
어머, 어머.
오늘 특별히 군대에서 휴가까지 쓰면서
그대의 미소 햇살처럼.
하나 식기 전에 아니 지치.
그렇지 그렇지.
오, 은근히 잘하는데?
너 말벌이야. 너 너 너 너. 흥에도 청춘, 망에도 청춘, 흥청망청.
저 군장을 내려놓으면서 그동안 마음의 짐도 같이 내려놨으면 좋겠네요.
네. 와.
대형군이 숨어 있었어 이렇게.
어. 그리고 이거 그냥 막 사는 거야?
어? 와, 나 식스 준서를 이렇게 또 실물로 영접하네.
제 직업이 뭡니까? 게이머. 아, 아 맞다, 나 연예인. 아, 아, 미안합니다. 그 스위치 끄게 쫙 소환사가 접속을 종료했습니다. 아, 근데 사실 프레이 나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. 안녕하세요, 엔씨의 남자 우대스타 김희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
기다려왔다고.
아, level up도 있고, 이런 랩 자, 요런 거 좀 넣었으면 좋겠다.
그렇죠. 랩으로.
아내 사진만 보면.
저 결혼 저 결혼 십 년 차입니다.
아, 힌트.
아, 잠깐만요. 이거.
시작.
잠깐만요. 나 너무 창피해. 우리 엄마가 못난 말이야.
보내주세요.
좋아.
하루를 그냥 보내요.
아, 좋다.
어, 잠깐만. 엘리제.
아, 저는 사실 아까 끝났어요.
오. 요즘 제일 섹시한 가수 하면은 당연 슈퍼주니어.
난 지금부터 내 인생을 날아가겠어. 더 믿겠어, 믿겠어. 그녀가 좋아하던 저 달이.
아, 민소매 이렇게 딱 민소매 근육 딱. 얼굴만 봐도 배부르다라는 말이 있잖아. 우리 누구 둘이 싸우면은 팀 나눠가지고 응원하는데. 내 머릿속을 쿵쿵쿵.
김희철이는 남자가 그렇게 이쁠 수가 있어?
하지마. 겁나 노려보기. 땡! 얘도 뭐. 내가 그래도 서장훈이랑 밥 먹은 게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
형 만나지 말래. 형, 나 셋이 있어.
내 자존심이 제일 나. 매일 들어올 때마다 새로운 내 모습을 맞이하잖아. 어, 얼마나 좋을까? 어, 왜냐면 얘가 얼마나 예뻐.
자식, 자식, 자식.
근데 이게 동물 키우면 진짜 동물한테 푹 빠지더라. 아이비에스가 너무 와, 저 쥐난 걸 저렇게.
맞아요, 맞아요. 너무.
너무 아쉽겠다. 어?
진짜.
아, 저 말 너무 멋있다. 저희를 방패라 생각하고 숨으래. 나 차라리 동점 나왔으면 좋겠다. 나 두 팀 다 너무 너무 좋아하는.
백 세트.
백 세트나 줘요?
예, 여러분들.
성난황소. 작은 고추 날아가나요? 작은 고추. 카메라라도 줘요, 먹게. 펼쳐 던지는 걸 보여줘.
형이네.
아, 개그 코드가 너무 좋아. 저는 아직 일 킬을 안 해봤어요.
아, 일 킬도 못했다.
저는 사람을 죽이는 게 너무 슬퍼서. 막 이런 막 이런 막 이런 거 없어요. 막
뭐야? 원스맨 입단 테스트래. 이걸 어?
야, 왜 그래 너?
안드로이드 유저라면 지금 바로 원스토어로.
지금 만뚜라우스에 오늘 희철이랑 규현이가 나. 여기가 만뚜라우스가 맞겠죠? 너무 예쁘다. 딸 글씨도 예쁘고. 이, 이게 뭐 이거 나 뭐 나 나 몰래 카메라야? 난 핫도그 진짜 좋아해. 왜냐면 나 햄버거보다 핫도그를 좋아하는 게 햄버거는 입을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핫도그는 그냥 이렇게 쏙 들어가니까 프로치즈가 네이처럼 감싸준 거야, 햄을. 만두입니다! 금쪽이는 저는 어렸을 때 금쪽이었거든요. 둘이 떼어버린 날이 진 것 같고.
네, 이렇게
한 번 들으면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팝적인 요소가 많이 가미돼 있어요.
난 마리오 널 마리오 잊어버릴 수 없사리오 왜
숨겨왔던 비밀을 내게 모두 말하고 싶어.
케이비에스의 아들, 딸 아니겠습니까? 케이비에스 드라마 속 음악들로만 선정해봤습니다.
우리 김문기, 김순자의 아들인데요. 혼자서도 잘할 거야. 괜찮죠? 저는 김밥 잘 싸서 나중에 천국 갈 거예요.
뭐야?
쏠 수 있어! 아, 누군데 아주 그냥 기강을 확실하게 잡아볼란 게.
다음 레벨이다! 네, 레벨!
빵집 하면은 원래 또 이 미팅의 장소잖아.
그렇지.
많이 보내네.
이름을 지구 발상사.
나도 안 가본 광야야.
언밸런스하고 뭐 이런 거 하면은 좋아합니다.
따라할 수 있는 거 좋아해. 우리 어렸을 때 잘났어 정말 막 이런 거 따라하듯이. 나 최고 좋아.
자, 김희철. 어, 어, 그렇지.
어, 트레이닝. 잘 몰라요. 직접 성우분이.
와, 대박이다.
샴푸, 샴푸라고 있거든? 결혼까지 생각했어, 진짜로.
어딜 가다 당당하게 웃는 너는 닭강정.
모델송 잘하니?
유레 유레 유레. 아, 나 너무 고맙다.
너는 어땠어?
철이 형 이거 좋아해.
야, 이거 또 있어?
어머나.
오! 우와, 맛있어.
형이 왜 먹어?
전혀, 야, 전혀 타격 없어. 니 거 이게
원샷 안 했잖아요. 했어요? 했냐고요? 또?
이제 시즌 투에
주먹질이야? 어? 귀엽다는 건가? 어?
야, 너 미션 그거야? 누구는 멤버 전체고 누구는 개인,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제가
형, 형은 아닌 것 같아. 형은 빠져봐.
나 빠질까?
조심스레 건네는 고백에 활짝 웃는 그 미소 황홀해.